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진입니다. <laughs> 이게 왕여드름 나왔어요. 오늘은 제 여동생이 한국에서 놀러오는 날이에요. 지금 우한 폐렴 때문에 오지 말라고 한번 했었는데 시간이 맞는 때가 이때밖에 없어가지고 한참 못 볼 것 같아가지고 조심해서 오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지금 공항으로 데리러 가려고 합니다. 저도 마스크 끼고 완전 무장하고 갔다 오려고요. 음, 나갈 땐 꼭 마스크 끼고 그러고 돌아다니려고 합니다. 작년 시월에 보고 못 봤으니까 한 삼 개월 만에 보는 건가? 공항으로 데리러 가보도록 할게요. 저는 옷은 그냥 편하게 니트랑 바지, 바지 입었습니다. 재밌게 노는 모습 잘 담아보도록 할게요. 공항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이야! 여러분, 저는 공항에 도착을 했어요. 빨리 이곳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laughs>
언니, 나 가방을 하나 두고 왔어.
어?
하나 두고 왔어.
어디다가?
저기 수화물에다.
어? 진짜 너는 왜 <laughs> 계속 사고를 쳐?
<laughs> 좋아요.
무슨 가방을 놓고 왔는데?
내 옷 가방.
아니 그걸 왜 놓고 와?
아, 이것 때문에.
이거 뭐? 아니 네가 맡겼으면 그걸 가지고 왔어야지.
네, 이거 너무 무거워서.
이거 내가 사달라고 했던 건데 왜 네가 입고 있냐? 내 거 어딨어?
없음. <laughs> 나도 이뻐서 엄마한테 사달라 했어.
고생했어 오늘아. 안녕. <laughs> 네. 혜진씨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근데 여기 여드름 나.
진짜 싫어. 진짜 싫어. 음, 보고 싶었어.
우리 혜진이가 짐을 찾다 말고 와가지고 지금 공항버스를 삼십 분을 기다려야 돼요.
나와 같이 있는 시간을 이렇게
<laughs>
무서워서 곁담 났어요.
네.
안녕.
일로 와봐요. 여러분 지금 도착을 했어요. 우리 혜진이가 캐리어 한가득 뭔가 많은 걸 가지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언박싱을 좀 시켜볼까 해요.
좋아요.
가져와. <laughs> 뭐야, 뭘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혜진아. 궁금하다. 그, 그 맨투맨은 내 것도 있는 거야? 아, 여드름 패치. 여드름 패치 세 장.
언니가 필요하다는 쉐딩?
와, 쉐딩.
많이 챙겨온 듯한데 없네?
응. 뭐야? 쉐딩?
뜯어보세요.
혜진이가 헉, 이게 뭐야? 헉, 너무 예쁘다. 따단. 이거 되게 예쁘다.
귀엽지?
헉,
짜잔 해줘야지.
따다. 예쁘다. 이건 뭐야? 치크? 예! 아, 진짜 맛있겠다. 지금 끓여 먹고 싶어.
짜파게티.
짜파게티.
신라면.
신라면. 아니, 무슨 안주를 이렇게 많이 가져왔다고? 저랑 동생이랑 술 먹는다 그랬더니 엄마가 안주를 이만큼이나 챙겨왔어요.
김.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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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를 이렇게 조만간 와인 사다 먹어야겠네?
그 다음에 대망의 언니가 원하던 옷. 나랑 커플 티즈로!
제가 이거 이렇게 사다 달라 그랬는데 네가 사라고 막 그러더니 온갖 역정을 다 내는데 이렇게 보내버리시면 제가 뭐가 됩니까? <laughs> 효은이 아닌가? 이거 제가 다영님 구독하는데 다영님 굿즈거든요. 음, 고마워 혜진아. 오늘 이거 입고 같이 놀자.
그래.
아, 작살난다 혜진아. 아, 여러분 어때요? 예쁘죠?
네. 네. 엄마한테 감사 영상 해야 돼.
응. 어머니 감사합니다. 화내서 미안합니다.
어, 근데 언니는 그거네?
응.
빛나네?
응.
짜증나게. 나도 검은색 사달라 할걸.
<laughs>
검은색 이쁜 것 같은데.
저 세상 간지를 뽐내봐.
깡지.
예쁘다. 어, 옷 예쁘네. 오늘 이렇게 같이 놀면 되겠다. <laughs>
쉬워요.
아, 혜진아 좀 갖다 넣어놔. <laughs> 아니, 칠 일 동안 놀고 있어? 카메라랑?
에이에스엠알.
<laughs>
배고파하는
참아. 아, 떡볶이 너무 맛있겠다. 떡볶이와 나의 김치.
아, 진짜 배고픈데. 근데 금방 나갈 거야.
한숨 쉬었냐? 한숨 쉬었냐고.
아니, 아니. 그럴 리가. 네.
엉덩이 좀 치워주실래요?
네.
아니, <laughs> 왜 갑자기 불쌍하다는 듯이 얘기해?
이러고 혼자 놀아? 집에서? 아니야, 그냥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말동무가 되어주신다는 게 정말 감사드린다.
<laughs> 뒤질래?
아, 이거 힘이 없는데 옷걸이?
정말 말고 걸어.
여러분, 인성이 원래 이럽니다. 속지 마세요. 이렇게 눈웃음에.
편집.
짠! 언니 선물이야. 대학 입학 선물.
여러분 이거는요. 읽어줘 빨리.
마크 제이콥스입니다.
마크 제이콥스입니다.
잘 보이게 풀어. 언니가 줬다 이렇게. 아! 왜 속삭여? <laughs>
영롱한 자태를 보세요. 어? 어? 이거 돈인가?
아니야.
여러분 돈이 한 푼도 없어요.
<laughs> 뒤질래? 예뻐?
고마워.
마음에 들어? 카메라 앞이라고 좀 서비스 좀 오지네?
이거 들고 대학교 잘 다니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는 이제 밥 먹으러 가서 밥 먹고 애기 머리 염색해주고 또 밥 먹고 집 와서 또 밥 먹고 먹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할게요. 네. 안녕.
One eternity later.
어, 머리색이 너무 예쁜데? <laughs> 머리색 진짜 예쁘죠, 여러분? 제가 네 시간을 기다렸어요, 여러분. 네 시간을.
네 시간.
이제 집에 갑시다.
가요, 가요. 우리
집에 갑시다. 어, 제가 살다 보니 효진이랑 술 먹는 날이 다 오네요. 영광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저 얼굴 꼴이 말이 아니네. 이게 맛있지? 깡추. 응? 맛있지?
어, 이건 술이 아닌데?
먹어봐, 계속.
금방 취하나?
그렇게 막 세진 않아.
조심해서 먹어야겠네.
응. 오늘 힘들었어? 많이?
아니, 너무 좋았지.
아침부터?
행복했어.
지랄한다. 솔직히 말해봐.
괜찮은데, 나? 좀 이동거리가 멀었다는 거. 근데 괜찮았어. 지쳤어요, 땡벌.
땡! 꿀! 근데 네가 언니랑 같이 술을 먹어본 적은 없겠구나.
응.
가족 외식에서 먹는 거 봤어도. 근데 취한 적 없어? 한 번도? 친구들이랑 먹으면서?
취할 때쯤 집에 들어갔어, 내가.
음, 언니 맨날 취해서 들어갔잖아. <laughs> 뭐라고?
자기는 화장실에 걸어갔다 했지만 아빠가 아침에 말로는 너 왜 뛰어갔냐?
<laughs> 토하러. 언니 독립하면 언니 집에 놀러 올 거야, 많이?
음.
왜?
왜?
어, 몰라.
아, 좋다. 너랑 이러고 있으니까. 집 같네.
짠.
그냥 빨리 한국 갈까?
응? 응. 그냥 너 힘들 때 바로 부르면 되잖아.
뭘? 너를?
응.
너 불러서 뭐 하라고?
맛있는 거 먹어야지.
힘들면 너 불러서 맛있는 거 먹어?
응.
야, 나이 먹으면 다리가 이렇게 저절로 된다? 이렇게 올리는 다리. 엄마, 엄마 자세 뭔지 알지? 이, 이, 그렇게 편하네?
엄마 아빠가 보면 얼마나 웃길까?
술 조심해서 먹고.
네.
언니처럼 먹지 말고.
네, 당연하죠. 언니는
어?
백발백중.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laughs> 편집이라고 <laughs> 그렇게.
들고 있으면 되지 뭘 또 그러냐. 안녕.
안녕. 뭐 먹어?
떡볶이. 뭐 맛있는 거 먹이려고 했더니 자꾸 집에 가고 싶다고 <laughs> 피곤하다고 찡찡거려가지고 빡쳐서 데려왔어.
저기 우리 베란다에서 내려와.
응, 베란다에서 데려올까봐. <laughs> 아빠 신생아인 줄 알았어, 나. 어, 아빠 왜 이렇게 귀여워?
어, 씻는 것도 예쁘다.
이걸 어떻게 입고 있었냐? <laughs> 내 동생이 있으면 좋은 점. 팩을 발라줍니다. <laughs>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지금 시각은 다섯 시 되기 십 분 전 네 시 오십 분입니다. 저는 여섯 시에 집에서 출발할 거고 아홉 시 비행기이기 때문에 바로 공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오사카까지 가는 것을 저희 언니에게 보고하기 위해 이 영상을 찍습니다.